네, 오늘 여러분께서 즐기실 작품은 아주 정말 진실된 그런 사랑의 마음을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죠. Evergreen입니다. 정말 무더운 여름도 또 혹독한 겨울도 꽃은 시들고 사그러질 수 있어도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다면 여름도 겨울도 상관없이 내내 언제나 우리의 사랑이 푸르를 거다라는 그런 내용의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동작 설명 들어갑니다. 1 동작입니다. 자, 1 동작에서는 박스를 앞으로 그리실 거예요. 그런데 차차 스텝을 이용해서 박스를 앞으로 그리시는 것이 먼저 나옵니다. 자, 오른발입니다. 자, side together 하시면서 끌어온 발을 스텝을 change 하시면서 몸의 체중을 오른쪽에서 왼발로 바꿔줍니다. 네, 그런 다음에 오른발로 앞, 차, 차, step to step을 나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왼쪽 side together 하세요. 그래서 몸의 체중을 바꿔주신 다음에 왼발로 back 차차, step together 스텝을 하시는 겁니다. 네, 이것이 1동작입니다. 자, 한 번 더. Side together 앞, 차, 차, 왼발 side together back 차, 차입니다. 네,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네, 자, 한 번 더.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텝입니다. 자, 두 번째에서는 이 오른발을 back으로 놓고 동시에 왼발을 앞에서부터 뒤로 이렇게 반원을 그리시면서 sweep하세요. 그 다음에 sweep한 발을 또 back 놓고 또 오른발을 동시에 앞에서부터 반원을 그리시면서 뒤로 sweep하세요. 네. 자, 그런 다음에 sweep한 발을 뒤에 놓고 그 다음에 이 왼발을 옆에 놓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cross 차차 하십니다. Cross, side, cross를 하시는 겁니다. 네, cross together, cross together, cross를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자, 두 번째 스텝. 오른발을 back으로 놓으시고 동시에 왼발을 앞에서부터 뒤로 라운드를 그리시면서 sweep하시고 sweep한 발을 또 back 놓고 동시에 오른발을 앞에서부터 뒤로 sweep하셔서 뒤에 놓고 옆에 놓고 cross 차차, cross together cross를 놓는 겁니다. 네, 카운트로 보시겠습니다. 1, 2, 3, 4, 5, 6, 7, and 8입니다.
옆모습으로 1 동작과 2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박스를 앞으로 그리십니다. 자, 오른발입니다. Side together 앞, 차, 차를 하시고 그 다음에 왼쪽 side together 하시면서 몸의 체중을 바꿨어요. 그 다음에 왼발로 back, 차, 차를 하시고. 네, 자, 그런 다음에 오른발을 back으로 놓고 동시에 왼발을 앞에서부터 뒤로 반월을 그리시면서 sweep하시고 sweep한 발을 또 back 놓고 이번엔 또 오른발을 동시에 앞에서부터 뒤로 sweep하세요. 그래서 sweep한 발을 뒤에 놓고 왼발 옆에 놓고 이 오른발을 cross 차차, cross together cross를 놓을 겁니다. 네, 자, 요것이 1, 2 동작입니다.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입니다. 네, 자, 이쪽 사이드에서 한 번 더. 처음부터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입니다. 네, 그 다음에 3동작입니다. 자, 꼬여있는 지금 뒤에 들려있는 왼발을 풀어야겠죠? 그래서 side rock recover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뒤에, 그런 다음에 4분의 1을 quarter turn 하실 거예요. 오른쪽으로 90도를 돌아서 오른발을 앞에 놓습니다. 네, 자, 한 번 더. Side rock, recover, 뒤에 돌아서 앞에. 네, 자, 그런 다음에 뒤에 들려있는 이 왼발로 forward recover 하십니다. Forward recover 하시고 왼발을 뒤로 보내서 coaster step 하실 겁니다. 뒤, together, 앞에. 이렇게 하는 것이 3동작입니다. 자, 3동작 한 번 더. 자, 왼발을 side rock, recover, 뒤에 90도 턴하면서 앞에. 네, 그 다음에 왼발을 forward recover 하시고 coaster step, 뒤, together, 앞에를 하실 거예요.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and 8입니다. 네, 한 번 더. 1, 2, 3, 4, 5, 6, 7, and 8입니다. 네, 자, 그러면 1 동작부터 3 동작까지를 이어보겠습니다. 자, 박스를 그리시면서 차차 스텝 하시면서 박스를 앞으로 그리실 겁니다. Side together, 앞 차차, 왼발 side together, back 차차를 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뒤에 back 놓고 sweep, 왼발 back 놓고 sweep, 뒤에 옆에 cross 차차를 하십니다. 그 다음에 왼발을 side rock recover, 뒤에 90도 턴하면서 앞에 왼발로 forward rock recover coaster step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4동작입니다. 자, 이런 다음에 이 뒤에 들려있는 오른발을 side rock recover 하세요. 그런 다음에 앞으로 앞차차를 하시는 겁니다. Forward shuffle을 하세요. 또 왼발을 side rock recover 하시고 또 역시 앞으로 forward shuffle 앞차차를 하십니다. 요것이 4동작입니다. 자, 네 번째 동작을 뒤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side rock recover, 그 다음에 오른발로 앞차차, step, together, step. 왼발 side rock recover 하시고 또 앞으로 앞차차를 하십니다. 요것이 네 번째 스텝입니다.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네, 그러면 3동작과 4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side rock recover, side rock recover, 뒤에 90도 돌아서 앞에 왼발로 forward rock recover, coaster step, 뒤 together 앞에. 자, 뒤에 있는 오른발을 side rock recover, 앞차차, step, together, step. 또 side rock recover, forward shuffle, 앞차차를 하십니다. 네, 자, 카운트로 3동작과 4동작을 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네, 자, 그러면 1동작부터 4동작까지를 이어보겠습니다. 자, shuffle step 하시면서 앞으로 박스를 그리십니다. Side together, 앞차차, side together, 뒤차차. 네, 그 다음에 Back 놓고 sweep, back 놓고 sweep, 뒤에 옆에 cross 차차. 그다음에 side rock, recover, 뒤에 90도 돌면서 앞에 왼발로 forward rock, recover, coaster step. 자, 오른발을 side rock, recover, 앞차차, forward shuffle. 또 왼발 side rock, recover, 앞차차 하십니다. Step together step 하십니다. 네, 카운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두 번째 월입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네, 세 번째 월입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네 번째 월입니다. Side together, forward shuffle, side together, back shuffle. 놓고 sweep, 놓고 sweep, 뒤에 옆에 cross 차차. Side rock, recover, 뒤에 90도 턴, forward rock, recover, coaster step. Side rock, recover, forward shuffle, side rock, recover, forward shuffle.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굉장히 느린 템포의 스텝도 단조롭기 때문에 약간의 손동작이 들어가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손동작을 조금 해봤습니다. 자, 우선 정면에서 박스를 처음 그리실 때 맨 마지막 동작에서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끝나요. 그럼 이제 1 동작에서는 이런 상태에서 끝났기 때문에 1 동작 스타트에서는 여기서부터 one 하면서 사이드로 one 하시면서 이렇게 하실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1, 2, 3 and 4, 5, 6, 7 and 8. 이렇게 손을 할 겁니다. 자, 뒷모습으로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자, 1, 2, 3 and 4, 5, 6, 7 and 8. 네, 이때 여기서부터 밑에서부터 크로스로 해서 천천히 올려서 그다음에 back으로 할 때 back으로 박스를 그리실 때 쫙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손의 손가락의 끝에 힘을 주고 쫙 펴서 1, 2, 3 and 4, 5, 6, 7 and 8 이렇게 손을 하시는 겁니다. 한 번 더. 1, 2, 3 and 4, 5, 6, 7 and 8. 그 다음에 back sweep, back sweep, back sweep. 자, 앞모습으로 1, 2, 3 and 4, 5, 6, 7 and 8으로 끝났어요. 그 다음에 back sweep 하실 때 오른발을 놓고 back sweep 하실 때 이 다리랑 같이 이 손이 같이 가요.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또 back 놓고 또 이번에는 오른손, 오른팔이 같이 가는 겁니다. 이렇게. 네. 뒤에 그래서 back sweep, back sweep 요것이 모아져. 이렇게 뒤에 옆에 크로스 차, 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가서 손을 크로스로 모아서 가슴에 두고 크로스 차, 차를 하시는 겁니다. 네, 앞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1, 2, 3, 4, 5, 6, 7 and 8입니다. 네, 한 번 더 옆모습으로 1, 2, 3, 4, 5, 6, 7 and 8. 네, 처음부터 1 동작부터 박스. 자, 요렇게 해서 끝났어요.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입니다. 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7 and 8이에요. 그 다음에 3동작. Side rock recover 할 때, 자, 앞모습 보면은 side rock recover. 그래서 여기서부터 8으로 끝났잖아요. Side rock recover 뒤에 앞에로 되고, 그 다음에 forward rock recover 하실 때, forward rock recover를 하실 때 forward rock recover coaster step. 자, forward rock recover coaster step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자, 두 번째 동작부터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 네 번째 동작, side rock, recover, 앞차차, 앞차차. 또 side rock, recover, 앞차차를 하십니다. 그래서 네 번째 동작에서는 이런 식으로 해서 동작이 끝납니다. 네 번째 스텝, side rock, recover, 앞차차, side rock, recover, 앞차차. 네, 다시 처음부터 1 동작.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네, 자, 그러면 어떤 속도의 작품이고 얼마나 우아한지 직접 음악을 틀고 맞춰보시겠습니다.